뉴스룸 하차, 강지영. 결혼 후 한국 떠났다. 호구처럼 안 당해. 극한투어. 뉴스룸에서 하차한 강지영이 스리랑카 엠지들과 사랑을 논한다. 오는 이십 일 방송되는 제이티비씨 예능 극한투어 오 회에는 스리랑카로 떠난 십사 년차 제이티비씨 아나운서 강지영의 인생 첫 여행 예능이자 인생 첫 배낭여행 도전기가 그려진다. 이날 강지영은 비행기에서 에어컨이 고장나는 믿지 못할 사건을 겪는가 하면 스리랑카에 도착한 직후에는 폭우를 만나며 극악으로 여행을 시작한다. 긍정적인 지형적 사고와 호구처럼 당하지 않겠다 는 당찬 포부를 밝히며 택시 어플 사용에도 도전하지만 결국 삼십 분 넘게 공항을 벗어나지 못하며 울분을 터뜨린다. 어렵게 공항을 벗어난 강지영은 현지 식당을 찾아 혼밥 중인 미모의 스리랑카 여성에게 용기 내 합석을 제의한다. 놀랍게도 그녀는 능숙한 한국어 실력으로 강지영에게 화답하고 그 비결이 동의, 대장금 등 케이사극이라고 밝혀 모두의 웃음을 자아낸다. 훈훈한 외모를 자랑하는 남자친구까지 합류해 세 사람은 스리랑카 엠지들의 연애에 관한 이야기꽃을 피운다. 이 자리에서 강지영은 결혼은 미친 짓이지만 이라고 운을 떼며 방송 최초로 신혼생활에 관한 이야기를 꺼낸다고 해 기대를 모은다. 앞서 강지영은 금융업계에 종사하는 남편의 외모에 대해서 정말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. 제 이상형이 톰 하디인데 정말 제 눈엔 이렇게 보인다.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 된다. 연상이다. 라고 밝힌 바 있다. 이후 강지영은 여행 메이트를 만나기 위해 난이도 극악인 현지 버스타기에도 도전한다. 덥고 습한 날씨에 에어컨도 선풍기도 없는 고속버스. 네 시간이 넘는 비포장 도로와 한순간도 잠을 잘 수 없게 하는 큰 음악이 흘러나오는 스피커에 강지영을 비롯한 스튜디오 엠씨들 모두 혀를 내두른다. 극악 버스를 타고 강지영이 무사히 여행 메이트를 만나러 갈 수 있을지. 강지영을 누나 라고 반기는 여행 메이트의 정체는 누구일지 주목된다. 제이티비씨 강지영 아나운서의 스리랑카 여행기가 담길 제이티비씨 극한투어 오 회는 이십 일, 일, 밤 아홉 시에 방송된다.